이류다. 호구당하면 안 되니까. 제가 지금 몇 가지 해야 될 게 좀 있는데 수영을 할지 말지 살짝 고민이고, 그리고 밥 먹을 곳 찾아야 되고, 다음에 제가 체투폰 게이트라는 호텔에 가는데 거기를 이동을 어떻게 할지, 택시를 탈지 아니면은 엠알티까지 여기 무료 셔틀 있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갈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를 좀 알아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화장을 빠르게 하고 배가 아주 고프니까 밥을 제가 어제 산 세븐일레븐에서 산 거 대충 먹고, 안녕. 얘는 메이크업, 얘는 바디, 스킨케어. 조금 나래됐어요. 짠! 진짜 필터 꼭 챙겨오세요. 저 아홉 개 샀거든요. 네 개 들어있는 거 사구 삼십육. 지금 이렇게 됐고 여기 거의 이제 난리 났고요. 어제 샤워 한 번 하고 오늘 세수한 게 답니다. 와, 수영장입니다. 와, 후덥지근하다. 근데 생각보다 괜찮아요. 수박 주스를 시켰습니다. 저의 첫 주스, 첫 드링킹. 지금 날씨가 딱 좋아요. 너무 좋죠? 제가 생각한 거 이상으로 너무 잘 즐겼습니다. 나가야 돼요. 이제 짐 싸고 갈게요. 지금 난장판이거든요. <laughs> 하하. 이제 씻고 가야 돼서 태국의 거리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이 뚝뚝이도 지나가고 있고, 여기서 아, that's okay. 그 베트남이랑은 또 다른 느낌이거든요. 확실히 쾌적해. <laughs> 길이 쾌적해. 오, hello. <laughs> 호객이라는 느낌보다는 몰라. 그냥 마음에 드나 봐. 내가 저기가. <laughs> 이렇게 시끄러운 거리에서도 과연 제 목소리가 잘 들어가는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와, 덥긴 더운데 괜찮아. 한국보다 괜찮은 것 같고.
땀이 슬쩍 나긴 하는데 확실히 쾌적해. 여기도 길을 건너는 게 어려우려나? 아, 신호등이 있긴 한데 한번 건너보겠습니다. 날이 흐리죠? 아까 건넜어야 되는데. 어, 되게 큰 건물이 있네. 방콕 City Library. 여기 도, 도서실이다. 밥 먹고 여기도 가고 싶다. 비가 올랑말랑. 여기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우와, 신기해. 와, 그 발리 생각난다. 음, 아니야, 발리. 그래도 확실히 뭔가 아, 그거를 다 경험해서 그런 건지 지금까지의 그런 것들을 경험을 해서 그런 건지 굉장히 나이스해요, 여기는. <laughs> 베트남 거리와 발리의 거리. 어, 신기하다. 와, 엄청 좁은 골목이 있어요. 여기에는 오, 진짜 완전 골목이야. <laughs> 아, 거북목 조심하고 버섯목 조심하고. 보자고? 거의 다 왔는데? 어, 맞아. 저기다! <laughs> 찾았어요. 저는 저기 미슐랭을 받았다는 곳에 갈 거예요. Menu is here. This one?
Yeah.
Ah, so that one, please.
Yeah. Yeah.
이백오십 바트입니다. 이백오십 바트면은 한 사이팔, 사오, 이십. 고기가 장난이 아니네. 음, 내가 생각하는 팟타이에서 좀 더 농축되고 찐 태국의 맛. 간간해요. 한국 거는 딱 저의 입맛에 딱 맞고 여기는 조금 간간한데 진짜 맛있다. 와. 끝. 와, 여기 이쁘다. 여기가 여기다. 도착했습니다. 아니, 줄이 어.
음, 신기하다. 일단 자리를 잡았습니다. 아니, 저는 왜 지엔 결제가 안 될까요? 이 토스트 있는데, 아, 이거 곤란하네. 왓 라차나따람 워라위안 로하프라삽이라는 곳을 갈 겁니다. 어, 이거 잘 시킨 거 맞냐고. <laughs> 뭘까? 제가 famous라고 했는데 이게 토스트에 구워서 발라져 나오는 게 있고 얘는 찍어 먹는 타입인 것 같아요. 토스트에 나오는 거는 삼십 밧인데 이거는 팔십 밧입니다. 제가 비싼 걸 시킨 거죠. 어떻게. 지금 막 배가 엄청 고픈 상태는 아닌데 일단 먹어볼게요. 뭐 남으면은 싸가도 되는 거니까. 아, 자, 이렇게 생겼습니다. 굉장히 스팀한 브레드예요. 맛있었으면 좋겠네. 커피는 안 시켰어요. 이게 팔십 밧이면은 팔사 삼천이백 원인가? 몰라. 커피 먹고 싶지 않아 지금. 먹어볼게요. 무슨 맛일까? 음, 괜찮네. 막 미친 맛은 아닌데 음, 음, 연유 들어간 고소함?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? 적당히 달큰하면서 달큰이 어울리겠다. 소스가 약간 따뜻해요. 괜찮네. 음, 괜찮아. 이거 먹고 구경하고 가면은 한 세 시쯤 되겠네요. 다 먹을 수 있을까? 저는 그러니까 이런 거를 한 번에 다 못 먹고 남아요. 어쩌면 태국 양이 나랑 맞을지도? 음. 일단 다음 숙소가 그 맛집이긴 한데 체크인하는 데가 다르다고 해서 물어봤는데 답이 없어. 아고다에서 답이 없어. 자극적인 거 좋아하시는 분들보다는 뭔가 저랑 입맛이 맞는 분들? 거리낄 거 없는 그런 맛. 여기가 골목길이 많아서 밤에 오면 무서울 것 같은데 낮에는 재밌습니다.
잠깐 길을 봐야 돼. 아마 저는 지금 복장이 민소매고 그래서 들어가진 못할 것 같고 그냥 외관만. 여기 너무 예쁘다. 여긴 것 같아. 엄청 유명하진 않지만 여기다. 근데 나 못 들어가는데 잘못 들어왔나 봐. 예쁘다. 하, 들어갈 수 있을까요? 아주 덥고 차가 천천히 움직여요. 정말 마치 저처럼. 제가 차 타고 진짜 안전운전 하거든요. 무서우니까. 약간 그런, 그런 느낌? 너무 좋아. 여기 예쁘다. 아마 나는 못 들어가지 않을까 하는데 요 앞에서 그냥 사진 찍고 갈게. 여기 엄청 뜨거워. 땀이 난다. 제가 놓고 가는 건 없는지 한번 체크를 이미 다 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나가야 되는데. 나가겠습니다. 와, 가겠습니다. 안녕. 놓고 가는 거 없어요. <laughs> 안녕, 안녕. 가야 돼요, 지금. 사람 집에 당연히 놓고 가는 거 없고 이거 다 뺐고 가겠습니다. 안녕. 여기를 안 보여드렸으니까. 아이고, <laughs> 이렇게 생겼어. 보지도 않고 지금 찍고 있어. 갈게요. 잘 있다 갑니다. 아니, 내 거잖아, 씨.
짐덩어리. <laughs> 어쩔 거야. 저는 이렇게 말려놨던 걸 가져갑니다. 말랐, 말랐, 말랐다. 말랐어. 지금 거의 먹은 것 같아. 말랐어요. 이것도 방법이라는. 안녕. 와, 든든하다. 한 달 동안 나의 짐. 이제 그랩을 부르겠습니다. 벌써 네 시가 됐네요.
อยู่รามบุตรีครับถนนรามบุตรีฝั่งซ้ายมือครับ ก่อนถึงสอนอชนะสงครามนะครับ เราต้องเลี้ยวซ้ายก่อน เลยถนนธานีมา ก็เลี้ยวเข้าได้เลย
너무 친절하시다. 리한 쏜노. 이게 사오공일이래요. 한국말도 종종 하시고 여기까지 들어오기가 힘든가 봐요, 택시가. 그래서 저기까지 나가야 되는데 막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여기까지 오시기로 했습니다. 삼 분 정도 걸리는 것 같고 너무 감사하다. 저는 택시를 탔고 이제 체투폰 게이트로 갑니다. 지금 도착을 했는데 여기 일단 사람이 없고 제가 블로그에서 본 바로는 끝에 있는 그 레스토랑에서 체크인을 해야 된다고 해서 일단 한번 여기가 맞는지 가보겠습니다. 예쁘다. 내 거다. 내 룸이다. 저는 삼백오 호네요. 아사디카.
โ
Yeah.
อเคเชตุพลเกตโอเค room number three oh five.
아하. Okay.
Please write your name, email and
음흠. 음흠. 저는 이렇게 가고 있고 저는 아, 한층 더 올라가. 난 갈 때 어떻게 가지? 와, 저는 지금 들어왔고 지금 view가 중요하거든요? 잠깐만. 잠깐만. 흥분하지 마. 왜 이렇게 어두워? 일단 저는 슬리퍼를 신어야겠어. <laughs> 슬리퍼로 갈아 신고 view가 아주 중요하다고. 제발. 아, 여기구나.